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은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물가 상승에 대응할 수 있는 시니어를 위한 안전한 투자 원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이후 가장 크게 고민하는 것이 바로 내 돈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입니다. 열심히 모아둔 돈이 몇 년 지나지 않아 빠르게 줄어들면 걱정이 커집니다. 그렇다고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면 이자는 적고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해 자산 가치가 점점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후 투자의 핵심은 안정성과 현금 흐름, 그리고 적절한 성장성을 함께 잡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섯 가지 원칙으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원금 보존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손실을 보더라도 다시 회복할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후에는 회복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얼마나 벌 수 있느냐보다 최악의 상황에서 얼마나 잃을 수 있느냐를 먼저 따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원금이 보장되지 않는 상품에 큰 돈을 넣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적어도 생활비 삼십오 년치에 해당하는 금액만큼은 안전자산에 배치해 두어야 마음이 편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분산 투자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은 노후 투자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은행 예금, 채권, 배당주, 리츠 알이아이티스, 이티에프 등 다양한 자산에 나누어 투자하면 어느 하나가 흔들려도 전체 자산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채권과 주식은 시장 상황에 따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특성을 활용하면 전체 자산의 변동폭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안정자산 육천칠십 퍼센트, 성장자산 이십 퍼센트, 현금성 자산 천이십 퍼센트 정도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원칙은 현금 흐름 중심의 투자입니다. 젊을 때는 자산을 불리는 것이 목표였다면 노후에는 매달 일정한 현금이 들어오는 구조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자가 나오거나 배당이 나오는 상품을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현금이 있으면 생활비 걱정이 줄고 연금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분기 배당주, 월 분배형 채권 이티에프, 안정적인 리츠 상품 등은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단, 무조건 높은 배당률만 보고 선택하기보다는 기업의 안정성, 배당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욕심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광고나 지인 추천으로 이 상품은 연 십 퍼센트 확정 같은 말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수익을 약속하는 상품은 대부분 위험이 크거나 심지어 사기일 수 있습니다.
노후 투자에서 적정 목표 수익률은 연 삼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물가를 이기고 생활비를 보충할 수 있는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큰 욕심을 버리는 것이 오히려 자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정보 검증과 기록입니다. 투자는 반드시 믿을 수 있는 기관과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하셔야 합니다. 인터넷 광고, 지인 추천만 믿고 덜컥 가입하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파인에프아이엔이 사이트, 은행과 증권사 공시 자료에서 상품의 조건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또한 투자 내역은 항상 기록으로 남기세요. 어디에 얼마를 투자했는지, 수수료는 얼마인지, 만기는 언제인지 적어두면 위험 신호가 보였을 때 빨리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정기적인 점검과 재조정입니다. 투자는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분산 비율이 무너졌는지, 현금 흐름은 안정적인지, 수익률은 적정한지 점검이 필요합니다. 최소 분기마다 한 번, 가능하면 매달 투자 현황을 점검해 보세요. 예를 들어 주식이 많이 올라서 비중이 지나치게 커졌다면 일부를 매도해 현금이나 채권으로 옮겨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반대로 현금성 자산이 너무 많아 인플레이션에 약하다면 일부를 성장 자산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투자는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매일 주가를 들여다보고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원칙을 정하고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금 보존 분산 투자 현금 흐름 중심 욕심 줄이기 정보 검증 정기 점검. 이 여섯 가지 원칙을 꾸준히 반복하면 노후 투자도 안전하고 든든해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노후 투자의 목표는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쓸 돈이 끊기지 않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 자산을 한 장짜리로 정리해보세요. 어디에 얼마가 있는지, 매달 들어오는 돈은 얼마인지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내일의 큰 안전망을 만듭니다. 어르신들, 오늘부터 안전한 투자 습관으로 건강한 노후 자산을 지켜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